에스앤피 오백을 해석을 하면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는 아이큐가 한 이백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알오이를 더 높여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시장한테. 근데 지금 시장은 뭘 하고 있습니까? 빅테크들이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그죠? 이론대로 하면 발표된 것만 합치면 이경 일천조 원 투자 들어가야 돼요. 그럼 투자를 들어가, 들어가게 되면은, 예, 일단 감가상각비가 발생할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뭐 십 년이든지 쪼개서 그거를 비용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돈 버는 거는 에이아이로 돈 버는 건 조금 늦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결국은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에이아이로, 그죠? 여러분들, 어, 에이아이 한다고 해서 돈 지불합니까? 아직은 지불 많이 안 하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는 많이 들어가는데 아직 돈에, 돈이 쌓여가는 건 적다고. 그러면 알오이가 오히려 조금씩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피비알이 오 점 육 배가 좀 부담스러운 거야. 약간 높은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에스앤피 오백은 횡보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그 이경 일천조 원의 매출액 수혜를 누가 보고 있습니까? 그게 결국은 엔비디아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말고는 다른 기업들은 이렇게 횡보할 공선이 크죠. 그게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생각이고요. 두 번째는 그러니까 뭐 걱정할 요인은 크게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십 년 뒤를 바라보면서 투자를 들어가는 건데 주가가 빠질 리가, 제가 볼 때 빠질 가능성이 별로 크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코스피는 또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코스피는 우리 전망은 밝아요. <laughs> 왜냐하면은 이경 일천조 원을 투자하게 되면 그게 매출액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지금 투자가 들어가고 뽑아내는 거는 빅테크가 뽑아낼 거라고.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거고, 지금 당장에 돈을 버는 거는 우리나라가 돈을 많이 벌죠. 뭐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응? 여러 가지 뭐, 뭐 에이아이를 위한 전력, 뭐 기기조차도, 그죠? 예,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전력, 전력, 전력 생산을 참 중시, 중시 여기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야기하면 우리나라는 알오이가 올라오고 있는 추세예요. 알오이가 팔 퍼센트로 올라오고 있는 추세고 더 올라갈 거라고. 그럼 우리나라는 피비알이 지금 현재 일 점 사육이라고 그랬잖아요. 이건 낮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알오이가 더 올라가면서 피비알이, 알오이가 더 올라가니까 주가가 올라가니까 피비알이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오천, 육천, 오천 포인트를 넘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렇게 미국이 횡보를 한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조정받을 이유는 저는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어떤 종목을 사는 게 더 좋은가? 저는 제가 볼 때는 어제 발표된 여섯 개 종목 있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음, 음, 전력 생산, 생산하는 기업들, 그 다음에 전력 생산, 그 다음에 자동차, 그 다음에 은행, 화학, 철강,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를 바탕으로 하는 이차 전지인데, 이차 전지 저는 저, 제가 볼 때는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 엘지화학하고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괜찮아 보여요. 그렇게, 요렇게. 근데 이제 화학에 대해서는 이제 집중적으로 분석해 드릴게요. 화학 좋게 봅니다. 왜? 기준금리가 인하될 거니까 화학은 많이 좋아질 거다 보고 있습니다.